니네 사진 포즈 정했냐?
어, 네?
사진 포즈 정했어? 진짜 그렇게 찍을 거야?
그 포즈 이걸로 할까 그냥?
아 이상해.
우와. 아니 더 킹받 하려고 근데 살짝 앞으로.
나는 상관없거든.
선생님 이걸로 하세요.
아, 난 이미 찍었어.
네? 언제요?
체육대회 때 찍 아니 그, 저 우리 호준사가 찍었어.
아, 좀, 좀, 좀 더.
와.
응? 좀 빨리 말하지 그랬어.
쌤, 쌤 다시 바꾸면 안 돼요?
너희가 늦게 말했다. 안 되지 그럼 이미 찍어버렸는데 어떡하니?
아 진짜 이거 와, 나 체육대회 와. 나 비 와도 한다 해가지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비 안 받았지.
아니 할 수 있어.
야. 노래 한 곡 불러야 되나? 자 노래 부를까?
아니야.
노래, 노래 뭐 불러야 돼?
스승의 은혜. 자, 하나, 둘, 셋.
하나 불러.
스승의 은혜 하늘 같아서 울어볼 수 오빠만 지내 잠들고
왜 이렇게 잘 알아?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알아? 왜 이렇게 잘 알아? 왜 이렇게 잘 알아?
고마워. 고맙구나.
아니 가사 왜 이렇게 잘 알아? 왜 이렇게 잘 알아? 가사 왜 이렇게 잘 알아?
체육대회 때 즐기려고 미리 미리 하는 거야?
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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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
고마워.
근데 갑자기 취소돼.
고맙다.
어 커팅식
야, 불, 불 켜자. 같은 반인데 뭐 어때?
해야 돼?
네 커팅 한번 해주세요.
잔인한데?
커팅하고 끊을게요.
자, 잔인한데?
아, 여기 떼야 된다.
이게 R R인데 너 R상 들어가야 돼.
여기 여기 비닐 한번 떼야 돼. 아니 귀엽다.
이거 모양, 모양이 안 이뻐질 것 같아. 해먹으면 안 돼?
이쁘다. 와!
야나 야나 잠을 못 자서 손이 흔들려.
바로 웃었어.
마음에 들어? 왜?
내가 커팅을 해볼게. 아 이거.
뭐?
아 너무 잔인하다 이거.
어때? 마음에 들어?
와 우리 우리의 모든 계획이
내가 언제 보답을 하겠어.
아니 근데 내가 진짜 별의별 걸 다 했는데 싸우는 척을 할까, TV를 부술까, 창문을 부술까.
무산된. 아니
처음에 뭐 할 걸 여기서 딱 아쉽네.
그러니까
처음에 싸우자고 쌤 부르고 하거나 아니면
그러니까 TV TV
아 생각만 해도 싫어.
아 너무 좋아.
최악이야.
아니면 윤열이가 울었다 하면 쌤 바로 달려오잖아.
윤 윤열이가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.
우리 윤열이가 운다면 이제 뛰어와야지.